오 번 창이고요. 예, 오 번 창은 상태가 나쁘지 않네요. 근데 몰라요. 뜯어봐, 뜯어봐야 합니다. 예, 그리고 오 번 창은 칼블럭이 없네요. 예, 아까 사 번 창도 칼블럭이 없었어요. 아, 사 번 이거구나. 아, 아 아닌데? 아, 맞네. 사 번, 오 번, 육 번이네. 육 번이 이거지. 예, 사 번 창도 칼블럭이 없었고 육 번에는 칼블럭이 있어요. 근데 칼블럭이 잘 붙어 있었는데 제가 제거해 놨습니다. 줄에서 바로 떼우려고요. 예, 긁어놨어요. 예, 아무튼 제거해 볼게요. 제거해 보면 문제가 있으면 물이 들어 있으니까, 여기 지금 육 번도 금방 제거했는데 육 번 창도 문제가 별로 안 보였지만 뜯어보니까 난간대 문제가 있었고요. 예, 그리고 여기서 들어간 것 같아요. 물이 밑에 많이 좀 차 있었습니다. 예, 칼블럭까지도 괜찮았으니까 원인은 요거였었던 것 같아요. 위에도 폼이 괜찮아요. 그러니까 뜯어보기 전엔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저쪽 크랙에서 하나 약간 안쪽으로 까만 부분이 나왔는데, 아, 저쪽인가? 예, 아무튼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문제 될 것 같으면 제가 예, 벌써 체크해 놨고, 아니면 샤시 깨진 부분에서 스며들어 가지고 밑에 물이 흘러 나 저기 차 있었을 수도 있고요. 아무튼 오 번 창 제거해 볼게요. 예, 지금 이렇게 육안상은 크게 문제가 안 보이긴 해요. 근데 오래 못 가겠네요. 너무 얇게 덧방이 돼 있어 가지고. 자, 해볼게요. 오 번 창 천백삼 호 예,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아, 프라이머가 날이 뜨거워서 그런지 뭐 쫀득쫀득 찐득찐득하게 돼가지고 예, 순식간에 그렇게 됐네요. 예, 바르기가 많이 어렵네요. 예, 아무튼 내려가서 또 프라이머 새 거를 담아가지고 예, 다시 발라주면서 시공을 하겠습니다. 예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말로 하는 제거 절대로 신뢰할 수 없습니다. 예, 요새 정말로 큰일인 것 같아요. 이, 이러려고 세상을 바꾸는 건 아닌데 예, 정말로 큰일인 것 같습니다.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예, 말로만 말 가지고 제거하고 할게요 이럴 것 같으면 저라도 다 제거 안 해요, 진짜로. 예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, 눈으로. 예, 제거되어 있는 자료 다 찍어달라고 하시고 무조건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어, 여기 주방창이에요. 예, 영상을 좀 조금 더 찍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예, 이게 삼 분을 못 넘기면 쇼츠로 넘어가요. 쇼츠로. 그래가지고 제가 시공하고 제거한 거는 예, 쇼츠로 올리는 게 아니고 동영상으로 올리기 때문에 삼 분이 넘어야 돼요. 삼 분이. 예, 아무튼 이제 내려가서 시공할 거 챙겨가지고 예, 다시 올라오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쪽 줄로 올라올 거예요. 예, 두 줄 하강할 거, 할 거고요. 예, 두 줄 하강하면 코브라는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? 예, 아무튼 모르겠습니다. 자, 내려갈게요.